제가 오늘 온 곳은 파주 운정 신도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작년 11월에 무순위 줍줍, 즉 잔여세대로 당첨이 됐고, 시간이 좀 지나서 오늘 매도 계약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왔습니다. 무순위 줍줍으로 받았던 이 아파트는 직장인 연봉 정도의 수익은 났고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청약홈이나 이런 사이트가 아닌 별도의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을 받았고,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에서만 무려 저를 포함해서 4분이 당첨이 됐었습니다. 3분은 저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매매를 하셨고, 저는 이후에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포베이 판상형의 구조로 되어 있고, 기본 옵션이 부족했었기 때문에 유상 옵션이 한 3천만 원가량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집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주방, 싱크대 모습이고요. 별도의 아일랜드 식탁도 있으면서 넓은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팬트리 이런 부분도 다 이제 옵션으로 추가해서 넣은 부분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도 있고요. 여기가 거실이고요. 저층이긴 하지만 마주보고 있는 동은 없어서 또 트여 있는 동이기 때문에 나름 선호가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안방과 거실, 작은 방에서 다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완전 새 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주 축하한다는 부분도 있죠. 네, 안방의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있고 안방 욕실 있고요. 욕실에서 좀 특이한 게 이 창이 있더라고요. 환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이 옵션으로 돼 있어서 이 부분은 기존에 분양을 받았던 분이 했던 옵션인데 그분이 잔금을 치르지 못하면서 무순위 줍줍으로 나왔던 상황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팬트리고요. 나중에 뭐 각종 짐 같은 것들 둘 수 있겠죠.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고, 에어컨 있고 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파주다 보니까 북쪽은 확실히 춥거든요. 있는 것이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신발장 많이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서는 비밀번호를 부사님들께 다 알려드려가지고 언제든지 볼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근데 계약금을 받았으니까 오늘은 이제 비밀번호를 바꾸고 갈 예정이고, 잔금까지 한 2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 2달을 공실으로 둘지 단기 임대를 둘지 조금 고민은 되는 상황이고요. 저희는 1층으로 나왔고요. 일반적인 신축 대단지 아파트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파주가 북쪽에 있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고 매가가 저렴한 신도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들이 많이 살아요. 안전하게 아이들 등하원 시킬 수 있고 집값이 저렴하니까 신혼부부나 영유아 키우는 분들은 신도시에 많이 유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매수하신 분도 신혼부부 알고 있고 그 과정에 부모님께서 약간의 좀 도움을 주신 거 파악이 됩니다. 처음에 받았을 때는 프리미엄을 1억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GTX-A 노선이 그 사이에 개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생각보다는 미비했고, 서울을 비롯한 핵심지의 거래량은 많아지고 신고가도 찍었지만 제가 기준점으로 삼았던 푸르지오 역시 5억 8천, 5억 후반에서 5억 중반, 또 5억 초중반까지 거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고가가 점점 좀 낮아짐에 따라서 저도 약간 금액을 좀 낮춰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에 매수자가 나타나서 네고를 크게 하지 않고 매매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거래가 꾸준하지 않은 지역이나 단지는 내 결정이 바뀔 수도 있다는 부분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참고로 주말이다 보니까 아이들 뛰노는 모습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외관 모습도 보시면 일반적인 신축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딱 붙어 있거든요. 아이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부분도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스 11기부터 듣고 있는 현진 부린이 줍줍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선생님의 매매 계약하는 현장을 같이 올 수가 있었는데요. 선생님 옆에서 보면서 느낀 점은 아, 진짜 그 계약서 작성할 때는 도장이랑 사인이 하면 끝이다. 내가 정말 조율해야 되는 조건들은 계약서 쓰기 전에 부동산 사장님이랑 조율을 해서 모든 거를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여기가 신도시다 보니까 확실히 학령기 이전에 애들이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었고, 외곽지에 있지만 집이 신축이기도 하고 매수자를 찾을 수가 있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됐습니다. 기회 주신 선생님 감사합니다. 계약서 쓰는 순간은 되게 빠르게 지나갔고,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도 그 자리에서 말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 불합리한 부분도 그 당시에 이야기하지 못하면 넘어갈 수도 있겠다 라고도 느꼈습니다. 선생님이 계약했지만 제가 기가 빨리는 그런 계약이었던 것 같아요. 저라면 엄청 당황했을 것 같아요. 이것 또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계약을 같이 참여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가 해보지 못한 계약을 옆에서 볼 수 있고, 선생님이 중간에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하는 질문, 그리고 끝나고 이 주변의 시세나 뭐 상권이나 이런 거를 또 여쭤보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많은 걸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분양권 투자하실 때는 자금 계획에 대한 부분도 잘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계약서 쓰기 이전에 조건 협의가 거의 8할이고 계약서 쓰는 날이 한 9할, 그 이후의 일정들은 한 10%, 20%의 비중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계약서 쓰실 때는 그 모든 금액과 잔금 일정, 특약사항을 미리 머릿속에 기준을 세워놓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줍줍으로 방첨받은 신도시의 한 아파트 수익기를 들려드렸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